송내역입니다.
영양교사가 되겠습니다.
지금 지하차도로 진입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 송내역에서 인천광역시 연수구로 향 시끄러워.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의 응원 속에서 행복할 수 있는 거겠죠.
여기는 무네미로입니다. 길 이름이 무네미로.
저는 늘 옥수수차 티백을 사서 끓여 먹는데요.
좀 독특하고 이쁘네요.
얼마 전 친구가 직접 키운 옥수수를 일일이 까고 볶아서 제게 보냈습니다.
송내역 지하차도를 지금 함께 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걸 끓여서 옥수수차로 마셨더니 고소한 게 순간 제가 탕수육이 맛있다 싶을 정도로 맛있더라고요. 손수 정성들여 키운 옥수수를 보내준 이토록 멋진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해가 많이 짧아졌죠? 비가 며칠간 오더니만 완전히 겨울 날씨가 됐어요.
친구야, 고마워.
지금 바깥 기온이 2021년 11월 11일 빼빼로 데이네요.
이상 21년 전
우리 애들이 빼빼로를 아빠한테 선물해 줄까 몰라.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이하로 안전 운행하십시오.
어디 한번 센스를 한번 보겠어.
당뇨로 7개월 만에 조산하고 말았어요. 태어나 엄마 품에 안기지도 못하고 인큐베이터에서 한 달을 보냈던 아이들은 늘 또래보다 신체 발달이 늦었습니다.
지금 자, 바깥 날씨가 한 7도 8도? 어우, 11도. 어제보다는 좀 추워졌네.
3살 무렵에 겨우 일어섰고 어설프게나마 걷는 걸 보고 정말 많이 울었어요.
어제는 7도 8도 했는데 낮 기온이.
그래도 늘 괜찮다, 행복하다 하면서 키웠죠. 그런데 그렇게 작고 아팠던 우리 쌍둥이 아이들이 다음 주 월요일에 동반 입대할 정도로 듬직해졌습니다.
여기 위로 난 그 고가도로는
입대 전에 제 생일을 챙길 수 있어 다행이라며 아침부터 주방에서 둘이 음식을 만드는 걸 보는데 정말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입니다. 네, 저기 앞에 IC하고 만날 거예요.
음식을 다 차려놓고 저와 남편을 한 명씩 업어서 식탁 앞으로 가는데 저의 부름은 결국 눈물바다가 됐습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생일이 또 어디 있겠어요. 건강하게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인천입니다.
그날의 향기들을
신호 걸렸고, 이거 좌회전 차선이야?
당신을
아, 참. 아우, 진짜 이런 거 표시해 놓은 거 보면 답답해가지고.
보낼게.
뭐 이정표도 그렇고 뭐 제대로 안 돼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다니다 보면. 갑자기 좌회전 차선이라고 하면 어떻게?
사랑한다는 말해요.
전화가 왔네.
우리의 첫 입맞춤을 떠올려.
문자를 보냈고요.
그럼 언제든 눈을 감고
이 좌측은 뭐 있지? 보자.
좌측에서 뭐가 차들이 나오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 거가 나오네. 자, 짬이라도 찍어보세요. 인사드리게요. 쭉 가다가 인천 제2경인고속도로를 탈 겁니다. 거기가 좀 막힐 건데. 뭐야 이거. 아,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이하로 안전 운행하십시오.
얘 운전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답답하고 하네. <clears throat> 빠른 속도로 어두워지고 있네요. 여기는 부천 송내역에서 출발해서 무네미로를 타고 연수구로 향하고 있습니다. 연수구에는 그걸 뭐라고 하지? 자유경제 무슨 도시 송도? 국제 뭐 경제 도시 송도라고 하나? 어쨌든 그런데 예. 높은 빌딩들이 많이 있죠. 자, 보이는 좌측이 인천대공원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아, 우리 첫애 사랑이 낳고 이쪽으로 나들이 왔다가 아주 깜짝 놀라갖고 막 허겁지겁 다시 달려갔던 기억이 나네요. 여기 젖병을 안 가져와가지고. <laughs> 아이고 참.
참 생각해보면 세월이 엄청 빨라요. 세월은 쏜살 같다고 하더니만 1년, 2년 지나다 보면 또 10년 훌쩍 지나가고 나이도 또 그만큼 먹게 되고. 와, 저 앞에 구름 좀 보세요. 야, 무슨 에베레스트 산이 앞에서 막고 서 있는 듯한 느낌이네요. 자연이 만든 대장관입니다. 대장경관.
네, 햇빛 사이에 시국에 있게 계시면 되겠고요. 문자 보내주시고 샵 1291 100원, 어플리케이션도 무료입니다.
와, 제2경인고속도로가 좀 막히겠는걸?
박소영님, 손등이 나무처럼
약간 막히겠지라고 상상은 했는데 여기서부터 차가 이렇게 밀리는 거 보면 많이 막히겠는데?
부탁해요. 그러게요.
우리 유친분들이 들어와야 그래도 재밌게 가겠는데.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29일 치매 앓고 있는 엄마 모시고 치매센터 가서 국수를 만들었습니다. 엄마 손재주는 여전히 좋으시네요. 손재주 좋다는 선생님들 칭찬에 소년처럼
아이고, 우리 든든 하부 유튜버 언니 어서 와요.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어요?
반드시 꼭
<laughs> 1등 했어요. 축하하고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와봤어요. 지금 부천 송내역에서 무네미로를 타고 장수 IC를 지나서 인천 연수구로 가는 중입니다.
있나 봐요.
제2 경인고속도로를 탈 건데 차들이 많아졌네요.
그리고 내일 든든하게 챙겨 입으셨으면
<clears throat> 영상 편집밖에 안 했는데 숑. <laughs>
얼마 전
영상 편집밖에 안 했어. 그게 돈이 돼야 되는데.
오랜만에
앞으로 많은 성장을 하고 아주 진짜 수익이 두둑히 들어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 안 그래도 힘이 나죠. <clears throat>
2894 어제 저녁에
지난달에 포천 여행 갔다 온 거 15개를 찍었다고 했잖아요. 한 영상당 3만 원씩. 근데
연애 채널에 1,000원에 넘기네요.
불채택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거는 취지하고 안 맞습니다. 저희 포천
맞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영상과 취지에 안 맞습니다.
물가가
이거는 제외됩니다라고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100% 다 채택이 됐네요.
이것저것 있어요.
와, 세금 빼고 한 40만 원 번 거예요. 그때 하루 가갖고. <laughs> 그게 이메일로 오거든요.
손주 장갑 가져와서
내일은 또 내일 모레 있을 서울 패션쇼 리허설을 갑니다. 두 번째 리허설을 가는 거예요. 남자 모델, 여자 모델들 다 모여서 리허설을 좀 전체적하고 조금 더 세부적으로 갈 거예요, 리허설을. 그 다음에 모레 토요일 날은 12시 반까지 도착해서 1시부터 주구장창 리허설을 하고, 그 다음에 7시에 패션쇼를 합니다. 아이고, 내일하고 모레는 고생 많겠네. 자, 제2 경인고속도로 진입을 합니다. 오, 생각보다 덜 막히네. 쌩쌩 잘도 달리는데, 생각보다 오케이, 좋았어. 자, 이대로라면 한 15분, 20분이면 연수구 도착합니다. 우리 하부 유튜버 아우님, 나이가 20대 중반이고, 부모님들 눈치를 좀 볼 것 같은데, 어디 가서 취직해라, 돈벌이를 왜 안 하냐, 이런 소리도 들을 것 같은데, <laughs> 그게 또 은근 스트레스가 될 거고, 그리고 전혀 또 안 할 수도 없고, 생각을 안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자, 여기 문학 IC에서 빠집니다. 어우, 조금은 듣긴 하죠. 많이는 아니고. 그렇지. 지금 유튜브를 하면서, 유튜브를 해가지고 당장 몇 년 안에 고소득을 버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유튜브를 하면서 뭔가 취직을 해야 될 건데, 어떻게 또 뚜렷이 생각해 놓은 거 있어요? 저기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원래 2차선이 막혀야 되는데 1차선이 막히지 왜? 2차선은 저쪽으로 빠지느라고 막히고, 이게 참 신기하네.
아직은 못할 상황이다. 아, 내년 상반기까지 못할 상황이라는 건 어떤 거지? 병역 의무 뭐 그거 대신해서 받고 있나? <clears throat> 아, 교육이 있는데 일을 가게 되면 놓치게 되니까 어떤 교육? 그렇죠. 이게 정상이야. 1차선은 이렇게 뚫려야 되고 여기 나가는 길이 차들이 많네요. 일단은 못 가고 끝나면 가려고. 오케이, 뭐 내년 뭐 상반기까지 뭐 몇 개월 안 남았으니까 그간 하고 싶은 거 열심히 준비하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우측으로 빠져서 쭉 올라가면 인천시청이 나옵니다. 그죠? 직진으로 가야네. 남동구 쪽으로 가고, 이게 거치대가 많이 지금 불안하네. 흔들흔들. 아이고, 거치대 하나 바꿔야 되는데, 만만한 게 없어. 튼튼하고 좀 다목적으로 쓰일 게 있어야 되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대일스님 봉주로 왔다 봉 어서 오세요. 거기 우리 대일스님 다시 한번 뭐 승인 축하드리고요. 어떻게 뭐 승인은 확실히 받으셨을 테고, 아, 제가 지금 아까 부천 송내역에서 인천 연수구 쪽으로, 예, 가고 있어요. 아, 볼 일이 있어서. 연수구청 지나서 거기 상가들 많이 밀집돼 있는 데 있죠? 거기 거래처에 갑니다. 네. 연수구청 근처죠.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여긴 지금 남동공단입니다. 남동공단. 공단 지역이에요. 좌우측이 다 공장이죠, 공장. 아니, 대일스님, 무슨 3단계 진행이에요, 아직까지? 그게 왜 그러지? 원래 길어야 이틀밖에 안 걸리는데, 지금 일주일도 더 지났는데, 아, 여기에. 여러분 지금 돌발 상황입니다. 돌발 상황. 거치대가 떨어졌어. 아까 불안하더니. <laughs> 거치대가 떨어져서 참 가관이네. 자, 여기서 이럴 때 신호를 받아야 되는데. 그 3단계가 어떤 문제가 있나요? 아이고, 가지가지 한다. 이제 거치대까지 떨어지네. 핀 번호는, 예, 그 10달러, 10달러, 10,000원 이상이 적립이 되고 쌓였을 때 핀 번호가 우편으로 날라와요. 그걸 뭐라고 하더라? 여기는 남동대로입니다. 남동대로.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운전대 잡고 <laughs> 가지가지 한다.
거기 데일스님 일단은 승인은 받은 거죠? 슈퍼챗 마크가 내가 언제 한번 본다는 게 깜빡했네. 슈퍼챗 마크가 떴나요? 여기서 우회전. 아, 그래요. 그럼 일단은 이제는 앞으로 뭐냐면 데일스님이 그 콘텐츠를 정확히 가져가시면서 뭐 개인적인 뭐야 브이로그도 한 번씩 올리시고 해가지고 그 광고비를 우선 이제 차곡차곡 쌓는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슈퍼챗에 실방을 하실 때에는 데일스님이 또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뭐 명언도 해주시고 하니까 뭐 유친분들이 들어오셔갖고 뭐 도움을 받았다 치고 많은 또 구독자를 얻었다 하면 고마워서라도 이제 슈퍼챗을 쏴줄 거고요. 그거는 뭐 큰 기대나 하지 마시고 어쨌든 그 광고비가 자꾸 쌓이게끔 뭐 짧은 영상도 한 번씩 올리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숏 1분 이내짜리를 세로로 찍어서 한 번씩 올려주시고 조금 뭐 독특한 화면이라든지 뭐 진기한 어떤 현상들이나 모습들 그렇게 올리면 그게 숏 영상이 대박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내 본의와는 뭐 무관하게 알고리즘이 작동해가지고 그게 뭐 떡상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라도 구독자가 많이 모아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저도 그걸 막 노리고 막 그 뭐 숏 영상도 많이 올리는데 아직까지는 기껏해야 1000회, 2000회 그렇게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전부 다. 예, 많이 좋아졌어. 뭐 저기 데일스님 방송을 시간대를 딱 정해 두시는 것도 좋은데 뭐 일주일에 2번이든 3번이든 예, 그래야 이제 고정 팬들이 데일스님 방송 시간을 알고 이렇게 들어오기도 하거든요. 저는 참고로 이제 서울 패션쇼가 내일 있어요. 아, 내일은 리허설 하러 가고요. 그 현장으로 서초구 그 세빛섬으로 인공섬에 진짜 화려한 무대가 될 겁니다. 아, 그래서 내일 점심시간에 맞춰서 갈 때 또 이렇게 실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모레 패션쇼에서 뭐 화려한 패션쇼를 하는 걸 우리 애들이 영상으로 담을 겁니다. 그리고 동아방송에 또 내보내질 거고 뉴스에서도 아마 짧게 짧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제가 그 고정 방송 이 밤을 그대와 함께를 원래 수요일 날 했었는데 그것도 이제 패션쇼도 그렇고 대회 준비 때문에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 때 시간이 되면 오늘 저녁 때 10시에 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시간 되시면 한번 놀러 오세요. 할지 안 할지는 정확히 지금 시간대가 지금 조금 너무 늦지만 않으면 할 거거든요. 네. 자, 여러분들 조금만 더 가면 저 연수구청이 나옵니다. 연수구청 사거리. 이제는 방송을 종료토록 할게요. 우리 대일스님, 우리 든든한 대일스님 자주 뵀으면 좋겠고요. 우리 또 든든한 하부 유튜브 아우님, 하부 유튜브 아우님, 진짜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편안한 밤 되시고, 또 뵙도록 할게요. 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짜잔. <laughs> 네, 감사합니다.